네, 안녕하세요. 조대성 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이 넴코인입니다. 넴코인. 지금 이 넴코인을 봐야 되는 이유, 진짜 좀 중요하지 않을까. 벌써 이제 넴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코인들이 이제 시세가 조금씩 조금씩 들썩들썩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을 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넴은 아직도 변화가 크게 없다. 지금이 기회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넴코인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꼭 넴코인에 대한 또 좋은 이야기, 좋은 정보들, 그 다음에 필요한 정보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영상을 듣다가 만약에 부족한 내용이 있거나 아니면 나는 좀 더 궁금하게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부분들이 있으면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셔가지고 부족한 부분까지도 같이 좀 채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 넴코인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무료 유튜버기 때문에 구독 많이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이렇게 하면 이제 제 채널이 성장하는데 큰 힘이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영상을 더욱더 알차고 재미있고 즐겁게 계속적으로 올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될 테니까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넴코인 본격적으로 한번 좀 보도록 할 건데, 일단 먼저 1차적으로 차트를 먼저 좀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. 지금 뭐 전반적으로 요때지, 이때가 보자. 그러니까 6월 10일 날이죠. 23년 6월 10일 날 한번 쭉 밑으로 한번 딱 빠지고 아래 꼬리 딱 달아줬고, 최근에 이제 7월 12일 날, 얼마 안 됐죠. 7월 달 이제 중순 넘어가는 시점부터 요때 한번 조금 올라와 주는 모습. 그래봐야 뭐 5% 정도입니다. 내려가도 내려가봐야 이제 뭐 한 7% 요때 움직임을 좀 보여줬다라고 보여줄 수가 있는데, 요것만 보더라도 일단은 현재 현물 시장에 많이 움직여봐야 10%대다. 많이 움직여봐야 지금 10%대로 움직여주고 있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뮤터블 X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상장이 됐기 때문에 이제 조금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오늘 리퍼리움이 또 아까 20% 넘어가서 30%까지 올라가는데 30%대 제가 말씀드렸죠. 이때 정리하는 거 추천드린다. 더 이상 가져갈 필요가 없다. 리포리움 정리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또 먼저 checking하시고 연락을 주셨던 분들은 리포리움까지도 또 가져가는 모습 보여주셨을 겁니다. 자, 그럼 넴 지금 왜 지금 봐야 되는지 일단 차트 본다고 했는데 조금 딴 데로 새기는 했는데, 자, 전반적으로 지지가 만들어졌는 자리가 지금 36원 자리 정도, 여기가 이제 지지가 지금 발생하고 있는 자리예요. 조금 더 타이트하게 본다라고 하더라도 뭐 큰 차이는 안 나겠지만은 한 35.40 요 정도 자리가 좀 타이트하게 지지로 볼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이제 지지받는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, 그럼 1차적인 저항을 돌파해주는 라인이 이제 단기적인 라인으로 지금 뭐기 한 40 여기대 라인 될 거고, 그 다음에 최소한 다시 한번 더 이 50원 정도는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오면 한 번 더 또 크게 크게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라고 보고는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 넴을 봐야 되는 이유, 일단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횡보가 조금 더 길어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단기적으로 갑자기 엄청나게 팍 튀어 올랐으면 뭐 또 이게 좋기는 하겠지만은 이 차트, 현재 이 차트의 모습에서는 아직 조금은 시간을 좀 더 가져갈 필요성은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이 있으나, 제가 지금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넴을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일본 같은 경우에 코인 규제가 엄격했었으나 지금 달라졌다. 적극 육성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. 그리고 마운트 곡스 사건 후에 이제는 완화 기조까지 보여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일본, 중국 다음으로 이제 DeFi 시장 갇혀 있다. 중국 다음이라는 거죠, 일본이. 중국 다음으로 이 DeFi 시장이 갇혀져 있기 때문에 이 코인에 대한, 이 암호화폐에 대한 이 잠재력이 엄청나게 갇혀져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일단 규제가 왜 되었는지 보다도 이제 이 규제를 통해 가지고 앞으로 완화, 이제 산업 육성에 지금 힘을 쓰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일본 정부에서 일본이랑 관련되어 있는 코인을 지금 봐야 되겠구나 라는 거를 한번 좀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 일단은 마찬가지로 이게 또 중요한 거다라고 봐야 되겠죠. 이 DeFi 시장이 매우 큰 시장을 보유했기 때문에 일본 자체적으로 이 잠재력을 무시 못한다. 이게 엄청 큰 영향력을 끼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넴코인 우리가 뭐 알다시피 이제 일본 코인으로라도 좀 잘 알려져 있는 코인일 뿐더러 거기서 추가적으로 바이낸스, 지금 우리나라는 바이낸스가 막혀 있는 상태도 아직까지. 그런데 이제 8월달 일본에서 이제 서비스를 재출시를 한다라고 밝혔습니다. 바이낸스 거래소가 지금 따지고 보면 전 세계 1위 거래소죠. 전 세계 1위 거래소가 다시 일본에서 오픈을 하겠다. 재오픈을 하겠다. 재진출을 하겠다라고 밝혔기 때문에 역시나 일본에 관련되어 있는 코인들과 그 다음에 일본이 앞으로 이 암호화폐 산업에 좀 진심으로 다가가겠구나 라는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지금 뭐 BTC 마켓에 보시게 되면 우리가 일본 코인 대표라고 하면 아스타코인은 벌써 시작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벌써 시작. 근데 이제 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시작 안 했다라고 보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영상 하나를 더 다뤄볼 건데 거기서도 똑같이 또 일본과 관련돼 있는 코인들 담아볼 테니까 영상 그것도 같이 시청하시면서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 넴코인 정확한 매수 시점과 이제 매도 시점이 중요한 시기가 왔다라고 보여지는데, 요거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셔가지고 꼭 이 넴코인 어떻게 갈 수 있는지, 어떻게 움직여질 것인지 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넴코인 앞으로도 이 일본의 호재, 그다음 적극 육성, 잠재력 폭발 이런 것들로 인해 가지고 크게 크게 움직여 줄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만큼 한번 좀 기대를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보여집니다. 자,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, 마치기 전에 다시 한번 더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